안녕하세요. 지프에서만 십팔 년 근무하고 있는 JEEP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오늘은 랭글러 루비콘 투도어, 색상은 블랙 출고기 영상입니다. 고정식 사이드 스텝 장착 외에는 순정 그대로 모습이지만 랭글러 루비콘 블랙 특유의 묵직한 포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세컨 카로 혼자 운전하시거나 동승자 포함 두 명이 주로 탑승하시는 분들이 구입하시는 랭글러 루비콘 투도어는 정말 귀엽고 깜찍한 모습이지만 랭글러 특유의 남성스러운 포스를 볼 수 있습니다. 원래 랭글러의 기본은 바로 숏바디 모델인 투도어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패밀리카 용도로 랭글러를 구입하기 때문에 투도어보다는 포도어 모델 위주로 차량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 인승 차량인 랭글러 루비콘 투도어는 전장 길이가 사천이백삼십 밀리미터로 랭글러 포도어에 비해서 오십칠 센티미터 짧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단해 보이면서도 귀엽고 깜찍한 모습의 랭글러 루비콘 투도어입니다. 오늘 이 차량을 출고받을 고객님은 수원에 사시는 건설업을 하시는 삼십 대 대표님으로 JEEP탑훈 유튜브 보고 전화문의 주셨습니다. 랭글러 시승과 상담을 받고 싶다고 하셔서 다음날 전시장에서 랭글러 루비콘 시승 상담 도와드렸고, 아직 미혼인 삼십 대 대표님은 주로 혼자 운전하시고 건설 장비는 루비콘 투도어에도 충분히 실릴 것 같다고 하시며 루비콘 투도어 리스 견적 요청 주셔서 최고 할인과 최저금리 적용하여 리스 견적 안내드렸습니다. 건설업을 하시기 때문에 차 하부가 높은 차가 좋다고 하시며 루비콘 에이티 타이어 승차감이 생각보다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팀장님 유튜브 보면서 랭글러 구입 결정하게 되었다고 말씀 주시며 루비콘 투도어 블랙이 한 대 있어서 기분 좋게 바로 계약해 주셨습니다. 구독자님이시자 이제 출고 고객님이 된 대표님께 진심을 다한 감사 인사드렸고 철저한 검수와 꼼꼼한 출고 준비 약속드렸습니다. 신용이 좋으셔서 초기 비용 없이 육십 개월 리스로 승인받아 일주일 만에 모든 작업 완료하고 출고받게 되셨습니다. 또한 타고 계신 지브이칠십을 최고 가격으로 매각 도와드렸습니다. 그럼 랭글러의 제원과 가격 그리고 프로모션 먼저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랭글러는 이 점 영 가솔린 사 기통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이백칠십이 마력 사십 점 팔 토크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블랙톤의 seven slot 그릴이 전면부를 더욱 단단하게 보이게 하고 있으며 랭글러의 헤드램프, daylight, fog lamp, 뒤쪽에 tail lamp 모두 엘이디로 적용되었으며 헤드램프는 auto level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미등 점등 시 예쁜 angeling을 볼 수 있으며 밝은 시인성 확보를 해줍니다. 루비콘의 seven slot bezel, 헤드라이트 베젤, 안개등 베젤이 metal gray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으며 전방 카메라가 기본 적용되어 비교적 차폭함 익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는 랭글러의 단점을 보완해 주었습니다. 이십사 년식부터 북미형 범퍼가 기본 장착되어 길이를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줄였고 범퍼와 휀다가 분리되어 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측면부는 터프하고 와일드한 이중적 매력을 볼 수 있습니다. 루비콘 북미형 범퍼의 후크는 red 컬러이며 사하라는 블랙입니다. 본넷은 가운데가 움푹 솟아오른 powder hood가 적용되어져 있고 좌우에 air vent가 있어서 입체적인 웅장함과 캐주얼한 디자인입니다. 본넷 좌우에는 루비콘 데칼이 부착되어 있고요. 일열 도어 앞쪽에 Trail Rated 배지와 지프 레터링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커다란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이 미숙한 운전자에게 측면 시야 확보를 용이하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랭글러 전 모델 코닝사의 고릴라 글래스가 적용되어 방음과 안전을 배려해 주었습니다. 또한 전면유리 상단에 센서가 있어서 full speed 전방 충돌 방지 장치와 adaptive cruise control이 기본 적용됩니다. 루비콘은 앞뒤 휀다와 일 열부터 트렁크 roof까지 색상이 무채색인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차량 색상인 유광 블랙과 매치를 이루어 단정하고 멋있는 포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원래 랭글러 루비콘은 측면 하단에 강철 재질의 lock rail이 설치되어 있어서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고객님께서는 이 lock rail을 탈거하고 고정식 side step을 설치하였습니다. 이 고정식 side step은 발판 역할 외에 mudguard 역할과 주차 시 옆차와의 문콕 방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랭글러 루비콘은 high top 휀다 적용으로 오프로드 시 휠 트러블을 더 낼 수 있게 해주고 있으며 all-terrain 타이어인 AT 타이어로 바뀌었고 사이즈 또한 이팔오 칠십 알 십칠 총 삼십삼 인치로 사이즈 up되면서 타이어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시키고 high top 휀다와 함께 보다 넓어진 wheel house를 제공하여 삼십오 인치 타이어 장착도 가능합니다. 후면부 중앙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으며 뒷범퍼에 후방 센서 적용, 루비콘의 견인고리는 red 컬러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이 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루비콘 투 도어의 이 열 시트를 세워놓은 상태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아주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열 시트는 folding을 해서 트렁크 공간을 넓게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열 시트 중앙에 이 버클을 당기셔서 앞으로 숙이시면 시트 바닥이 들어 올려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 열 시트를 폴딩하면 트렁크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드탑 안쪽에는 단열 패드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투도어 역시 쓰리 피스로 하드탑을 탈거할 수 있는데요. 일 열 운전석과 조수석은 안쪽에 레버를 풀면 쉽게 탈거 가능하고, 이 열 윈도우 포함 트렁크 하드탑은 별렌치를 이용하여 안쪽에 볼트와 배선을 풀면 통째로 탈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도 너무나도 깜찍한 루비콘 투도어지만 하드탑을 모두 탈거하면 자유롭고 원초적인 멋진 랭글러 루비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실내를 보시면 all black의 단정한 느낌이며 여덟 방향 전동 시트에 나파 가죽으로 적용되며 시트나 핸들 스티치는 레드 컬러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옆으로 길게 디자인된 터치 인터페이스 디스플레이는 간결하면서도 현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으로 전 세대보다 다섯 배 빨라진 유커넥트 파이브 시스템을 장착하였습니다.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핸드폰과 미러링할 수 있으며 두 개의 블루투스 장치를 동시에 연결 가능합니다. 티맵 내비게이션이 기본 탑재되어 있고 전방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전방 그리고 후방 상황을 아주 선명한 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랭글러는 최고급 알파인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여덟 개의 스피커와 트렁크에 서브우퍼 한 개가 장착되어 풍부한 음질과 감성을 운전자에게 제공합니다. 또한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승객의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하였습니다. 팔 단 미션이 적용된 기어노브 왼쪽에는 이륜, 사륜 오토, 사륜 파트타임, 사륜 로우로 변환할 수 있는 작은 봉이 있는데요. 눈길이나 빗길, 때로는 오프로드에서 랭글러만의 강력한 사륜 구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사하라에는 없고 루비콘에만 있는 X-Lock sway bar 오프로드 플러스 버튼은 극강의 험로와 오프로드 시 루비콘만의 강력한 험로 탈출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루비콘에는 aux 버튼들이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내외부 전자기계통 튜닝 시 on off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 인승 차량인 랭글러 루비콘 투도어의 뒷자리를 탑승하기 위해서는 조수석 위에 이 버클을 앞으로 당기시면 의자가 숙여지게 되고요. 앞으로 슬라이딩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공간으로 이 열 시트를 탑승할 수 있습니다. 이 열 시트는 그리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한두 시간 정도 이동할 때 뒷자리 탑승도 가능합니다. 저를 믿고 계약해 주신 구독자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썬팅은 열차단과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난 솔라가드 슈프림으로 시공해드렸고요. 전면 삼십오, 측면 십오 퍼센트 농도로 시공 도와드렸습니다. 차체를 더욱 reflex하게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작업 완료해드렸고요. 피피에프 작업이나 door entry guard, 데드 페달 등의 작업은 차 그대로 타고 싶다고 하시며 따로 작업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후방 하체의 멋진 자세를 위해서 크롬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투 채널 아이나비 블랙박스와 콘솔 박스 안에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해드렸습니다. 또한 트렁크에 많은 지프 굿즈들 가득 채워 고객님께 기쁨 두 배 드리는 출고 세레머니 준비하겠습니다. 주로 혼자 차량을 운전하시거나 큰 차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세컨 카로 자유를 느끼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 랭글러 루비콘 투 도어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또한 정직하고 성실한 열정을 가지고 고객님께 최고의 혜택을 드리는 딜러를 찾는다면 JEEP탑훈 이성훈 팀장에게 연락 한번 해보십시오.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은 기본이고 고객님에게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해드릴 것이고요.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 매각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지프 십팔 년 경력의 노하우로 사후 에이에스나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 빠른 응대와 신속한 안내를 해드려 사후 차량관리 서비스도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지프의 결론은 지프타푼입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